안녕하세요. 치매전문가TV입니다. 오늘은 장기요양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막상 장기요양 서비스를 이용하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궁금하셨죠? 먼저 신청 방법과 등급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을 신청하려면 여러 단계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어르신이 등급 신청을 할 수 있는 대상이 되는지부터 아셔야 됩니다. 제게 문의하셔서 우리 엄마는 혈압이 높아요, 허리가 아파요, 다리를 잘 못 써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것만으로는 등급 신청을 해도 나오지 않습니다. 장기요양 등급 신청 대상이 되시는 분은 일단 집에 계시는 어르신이 심리적인 문제로 치매와 같은 인지기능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울 때 신청이 가능하고요. 6개월 이상 노인성 질환으로 인해서 신체적인 문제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있을 때 신청 대상이 됩니다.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면 제게 문의해 주시면 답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해야 할 것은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가셔서 노인장기요양보험 신청을 하러 왔다라고 하시면 거기에 맞게 설명해 주십니다. 보통 어르신들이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를 하시면 접수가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어르신이 직접 신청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주로 보호자들이 대리로 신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 공단에 전화를 하면 우편이나 팩스로 이용할지 직접 방문하실지를 정해서 거기에 맞는 서류로 접수를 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접수된 상태에서 공단에서 적절한 교육을 받은 공단 직원이 집으로 방문해서 조사하는데요. 방문 목적은 어르신이 실제로 얼마나 불편을 겪고 있는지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여러 질문지를 가지고 어르신을 테스트하게 되는데요. 일상생활이 어느 정도 가능한지, 어떤 종류의 불편을 느끼고 계신지 살펴보게 됩니다. 먼저 신체 기능을 확인하는데요. 혼자 옷을 잘 갈아입을 수 있는지, 그리고 집안에서 혼자 식사를 챙겨 드실 수 있는지, 혹은 챙겨 드리면 혼자 드실 수 있는지, 화장실은 직접 가실 수 있는지 등등을 체크하고요. 그리고 기억력은 지금 현재 장기적으로 기억을 하고 계신지 단기적으로 기억을 하시는지, 상황에 따라 인지가 가능한지 등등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행동 변화는 어떤 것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예전에는 감정 기복이 안 심했는데 요 근래는 화를 자주 낸다든지 물건을 숨긴다든지 혹은 버린다든지 혹은 공격적인 행동이 많아졌다든지를 알아봅니다. 마지막으로 어르신의 근육을 보는데요. 팔다리의 근육이 얼마나 있는지, 관절의 움직임은 어디까지인지를 체크해서 이 모든 정보를 일일이 다 점수화해서 장기요양 인정 점수라는 것을 내게 됩니다. 장기요양 인정 점수에 따라 의사소견서를 내야 하는지, 아니면 어르신이 아직 장기요양 등급 신청이 되지 않아 다음 기회에 신청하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등급을 이용하셔야 하는 분은 의사소견서를 언제까지 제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의사소견서라는 것은 의사로부터 의사소견서를 받는 것을 말하는데요. 평소 꾸준히 다니시는 병원이나 의원, 한의원에 가셔서 노인장기요양보험 의사소견서를 받으러 왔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혹시 의사소견서를 내줄 수 없다고 하시면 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의사소견서가 가능한 병원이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직접 의사소견서를 내주는 곳이 있습니다. 홈페이지 이용이 어려우시면 공단에 직접 해서 병원을 알려달라고 하면 알려줍니다. 그렇게 공단이 낸 장기요양 인정 점수와 의사소견서를 합쳐서 최종적인 등급 판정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장기요양 인정 등급을 받게 되면 크게 1등급에서 5등급으로 나뉘어지는데요. 거기에 더해서 인지지원 등급이라고 6등급까지 있습니다. 장기요양 등급은 1등급으로 갈수록 대부분의 도움이 필요하고요. 2등급에서 5등급으로 가는 경우 도움의 필요도가 점점 줄어듭니다. 보통 1, 2등급은 움직임이 거의 되시지 않거나 누워 계시는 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4, 5등급 되시는 분은 일상생활이 일부분 혼자 가능하시고요. 6등급은 인지의 문제만 약간 있을 뿐입니다. 이렇게 접수하고 공단 직원이 방문하고 의사소견서를 내는 것을 가지고 최종적으로 등급 판정을 내립니다. 심사를 통해 등급 판정을 받게 되면 공단에서 직접 전화를 해서 직접 오셔서 받아가실 것인지 우편으로 받을 것인지를 정하여 거기에 맞는 서류를 보내드리거나 오시면은 설명을 해드립니다. 설명을 듣고 거기에 맞는 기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장기요양 기간은 크게 방문요양, 주간보호, 요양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치매에 도움되는 치매 전문가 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